문준경 전도사님은 어린 시절부터 총기가 남보다 뛰어났지만 단지 여자로 태어났다는 이유로 아버지로부터 글을 배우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17살이 되던 해 시집을 갔지만 남편이 소실을 얻어 그녀는 남편 있는 생갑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시아버지는 한글을 가르쳐 주었고 1928년 시부가 돌아가시자 전도사님은 큰 오빠가 있는 목포로 가서 바느질을 하며 어렵게 생계를 유지해 나갔습니다. 그녀는 마을에서 예수님 믿는 자를 만나 성경을 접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전도사님은 친정에 가서 부모님에게 예수님을 전하다가 아버지로부터 배를 걷어차이고 수채구멍에 오물을 뒤집어 씌워졌습니다. 악신을 접하고 서양 귀신에게 올려 집안을 망하게 하려 왔냐며 친정 부모에게 큰 박대를 당하고 쫓겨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는 부모님께 문전박대를 당했음에도 이상하게 슬프지 않고 오히려 즐거운 기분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세상의 딸이 아니라 하나님의 딸이 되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1931년 상경하여 경성성서학원에 입학하고 25회로 졸업할 때까지 6년을 도서지방 순회 전도사가 되어 1933년에 임자진리교회를 시작으로 증동리 교회, 대초리 교회, 방축리 교회, 우전리 교회, 사옥교회 등을 개척했습니다. 재직 중 6교회를 개척한 그녀는 졸업을 하고 나서 다도해 122군데의 섬을 떠돌며 목회를 다녔고 섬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설교와 섬김에 크게 감동하여 섬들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사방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섬마을 사람들의 생활 속으로 직접 들어가 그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전염병으로 죽으면 염을 해주고 가족이 없는 분들의 장례를 대신 치러 주었으며 아프고 고통스러운 이가 발생하면 즉시 찾아가 위로하며 간호해 주었습니다. 육지를 오고 가며 섬 주민들의 부탁을 들어주고 짐꾼이 되어 주었으며 퍼주기를 좋아했던 그녀는 가난한 이들을 만나면 신고 있던 버선도 벗어주었습니다. 1943년 일제의 탄압으로 전도사님이 개척한 증도교회에까지 그 여파가 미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신사참배를 거부했다는 이유로 경찰서에 끌려가 모진 고문을 당했으며 그럴 때마다 전도사님은 찬송가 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를 부르며 에스더서 4장 16절 죽으면 죽으리라를 수없이 되풀이했습니다. 아무리 회유하고 협박하고 고문을 가해도 그녀에게 신사참배는 절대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1950년 6.25가 터지자 같은 섬에서 예수님을 섬기던 성도들이 다른 섬으로 피난을 가려던 중 공산 폭도들에게 붙잡혔습니다. 그들은 공산군들에게 죽기 직전까지 두들겨 맞았고 그날 밤 증동리 무수한 양민들이 공산 폭도들에 의해 학살을 당했습니다. 문준경 전도사님은 이성봉 목사님과 함께 있던 중이었는데 이성봉 목사님은 마을로 돌아가야 한다는 전도사님을 극구 말렸지만 그녀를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양떼들이 목숨을 잃어가는 것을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수 없다며 증동리로 돌아갔습니다. 1950년 10월 4일 제 발로 내무서를 찾아온 그녀는 새끼줄에 묶인 채 바닷가 모래사장으로 끌려온 후 죽창으로 찔리고 발길로 차이며 총대로 죽음에 이를 정도로 맞았습니다. 그 와중에도 그녀는 나는 죽이더라도 다른 성도들은 죽이지 말아달라며 간절히 간청하였고 공산군은 그녀에게 너는 새끼를 많이 깐 반동의 씨암탉 같은 존재이자 미 제국주의자의 앞잡이요 종교라는 아편을 퍼뜨리는 인민의 저주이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처형한다라고 말하며 긴 창으로 그녀의 온몸을 찔렀습니다. 그녀는 숨을 거두기 전 하나님 아버지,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라고 나지막히 마지막 기도를 올렸으며 그 후 바로 목숨이 끊어지지 않자 숨만 간신히 헐떡이는 목숨에 총대와 칼이 날아들었습니다. 처참했습니다. 목에도 총구를 대고 확인 사살하여 전도사님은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